나이가 들면 여러 이유로 살이 찐다고들 합니다. 살이 찐다는 건 아무래도 시니어 여러분들의 건강에 적신호라 할 수 있죠. 그래서 오늘은 건강한 시니어 다이어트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첫 번째, 균형 잡힌 고단백 식단 유지. 나이가 들면 근육량 감소가 일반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를 충분히 하여 근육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체중 일 킬로그램당 약 일 그램의 단백질 섭취가 권장됩니다. 생선, 닭가슴살, 달걀, 저지방 유제품 등 고단백 저지방 식품을 중심으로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적절한 칼로리 섭취와 포만감 유지. 칼로리를 줄이면서도 포만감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섬유질이 풍부한 과일, 채소, 통곡물 섭취를 늘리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가공식품과 설탕, 그리고 불필요한 지방이 많은 음식 섭취는 제한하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 병행. 근육량 유지와 신진대사 촉진을 위해 근력 운동을 규칙적으로 시행해야 하며 걷기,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체중 감량과 건강 유지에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수분 섭취 충분히 하기. 나이가 들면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할 수 있어 의식적으로 물을 자주 마시는 게 중요하며 체내 수분량이 적절하면 배고픔도 줄이고 체내 독소 배출을 돕습니다. 다섯 번째, 무리한 다이어트 피하기. 극단적인 식단 제한이나 유행 다이어트는 요요 현상과 영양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절대 피하고 의사나 영양사 상담을 통한 개인별 맞춤 식단이 권장됩니다. 여섯 번째, 생활습관 개선과 지속 가능한 식사 습관. 체중 감량이 단기간 목표가 아닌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식사량 조절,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등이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결국 근육 손실 예방을 위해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하며 섭취하는 칼로리에 제한을 두되 균형 잡힌 영양소 섭취를 유지하고 운동과 수분 섭취를 병행하는 것이 건강한 시니어 다이어트의 핵심입니다. 건강한 시니어 다이어트는 무리한 식사 제한은 피하고 장기적인 건강관리를 목표로 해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